찬송가 이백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구십칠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백구십칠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이 주신 말씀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룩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아멘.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 말씀 나눌 때 우리가 무엇으로 인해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 수 있는지를 깨닫고 온 마음 다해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솔로몬이 성전 완공식을 진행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 완공식을 할 때 그는 하나님이 과거에 하셨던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다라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신비한 영역에 머물러 계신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전능하신 분으로서 거룩하고 신비한 영역에 계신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그 하신 말씀을 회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 하나님께 어떤 말을 했을까요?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이다 하고, 솔로몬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주를 위해 주가 영원히 계실 처소를, 그 성전을 건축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지은 성전 안에 날마다 임재하시고 그 영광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랐던 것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거룩하고 신비한 영역에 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와 반면에 인간은 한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근데 한계를 존재, 한계를 가진 존재가 어떻게 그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고 그 신비한 영역에 계신 하나님께 이러한 간절함을 표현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나타내는 구름이 그 성전에 가득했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솔로몬은 성전 완공이 되었을 때 그 성전 위에 구름이 임재하는 것을 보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제나 이 성전에 함께 하시겠구나. 다시 한번 그것을 간절히 하나님께 바랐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간절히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란 뒤에 하나님의 그 성전에 임재하는 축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함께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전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은 성전 안에 날마다 계심으로써 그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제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있어서 참 성전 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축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가장 큰 축복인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한 뒤에 뜻밖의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왕이 이르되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여러분, 성전은 솔로몬 왕이 지시를 하고 그것을 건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완공된 뒤에 무슨 말을 하냐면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으로 이 모든 일을 진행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백을 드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했던 말씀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하신 것을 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했던 그 약속, 성전 건축을 의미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했기 때문에 성전 완공이 된 뒤에도 이것이 다윗의 뜻이거나 솔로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으로 이루어졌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 성전 완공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사건으로 확신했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다는 확신은 십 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솔로몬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윗을 대신하여 내가 왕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원해서 다윗의 뜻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윗에게 승계를 받아 왕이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깨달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변함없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훼손되지 않고 그대로 성취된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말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이 말씀을, 변함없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성전이 완공된 후에 한 가지 행동을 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솔로몬은 성전이 완공된 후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넣은 그 궤를 성전에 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세운 언약은 무엇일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을 가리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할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약속을 이루신다는 분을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과 교제할 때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변함없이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날마다 상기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성도의 신앙 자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약속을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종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으면서도 너무나도 작은 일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이렇게 주위 분위기를 흐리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약속한 말씀을 이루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며 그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작은 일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흔들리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수와 상관이 없습니다. 직분과 상관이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를 하지 않는 사람은 불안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변함없이 이루시는 하나님, 내 안에 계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좋은 일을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삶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모든 환경과 어떤 사람이 주는 영향에 따라서 일희일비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모습은 우리에게 신앙의 본을 잘 보여줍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어온 분을 잘 알고 있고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거나 당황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고 있고 내가 또 그 믿는 것을 그분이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변함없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온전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함으로써 약속한 말씀을 변함없이 이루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성전 완공을 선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 전반절에 보시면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라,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과 영광을 높이 들려라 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약속하신 말씀을 변함없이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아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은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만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전혀 어떤 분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하지만 삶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의 삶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말하라고 하면 전혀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 수 없습니다. 매주 예배 자리에 오지만 그 찬송의 시간을 귀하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핸드폰을 보고 주보를 보며 그 찬양을 그냥 보내버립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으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함으로써 약속한 말씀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지식에 머무르는 하나님이 아니라 참으로 경험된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송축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참된 축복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것을 쫓으며 그것으로 인하여 불안하고 두려워했던 저의 모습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제가 날마다 두렵고 불안할 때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갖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변함없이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삶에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게 하셔서 머리에 머무르는 지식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체감된, 경험된 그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 자리에 나와 찬양을 드릴 때에 아버지 하나님, 아무런 마음 없이 무의미하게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찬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전심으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신앙 연수가 더해갈 때마다 더욱더 풍성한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드러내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